오늘은 어제 제가 블로그에 올린 그 백종원의 계란 불맛 계란 볶음밥이고요. 저 살아생전에 정말 이런 요리 <laughs> 영상을 찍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한번 해볼게요. 근데 맛있게 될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거는 계란 3개, 좀 계란을 제가 많이 먹으려고요. 계란 3개, 간장, 그 다음에 맛소금, 그리고 저기 뒤에는요. 저기 뒤에는 썰어놓고 냉동칸에 보관한 그 파랑 그 다음에 차갑게 해놓은 그 밥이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저기 저쪽에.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요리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기대됩니다. 일단은 백종원 님이 말씀하시기를 기름은 많다 싶게 부어라 이랬거든요. 기름은 많다 싶게 부어라. 그래서 제가 한번 맛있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 불을 켜고요. 뜨겁게 달궈지면, 아이고, 기름을 많다 싶게 부으라 그랬어요. 올리브유거든요. 올리브유 엄청 많이 부어. 원래 제구하는 거 잘 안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게 뜨거워지면 이렇게, 이게 뜨거워지면 저기 하라 그랬던 것 같아요. 뭐지? 아니고, 제가 짐벌을 지금 사용하는데 짐벌을 사놓고 사용을 안 하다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어서 짐벌을 지금 쓰기 시작한 거예요. 자, 보세요. 요게 썰어가지고 냉동고에 보관한 파입니다. 개인적으로 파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런데 어제 백종원 님이 그러시는데 파는 많을수록 맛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파를 좀 그러면 많이 넣어봅니다. 제가 좀 귀가 얇거든요. 근데 전문가 말은 듣는 게 나아요. 전문가와 선배님 말은 좀 듣는 게 낫더라고요. 이게 어머 어머 어쩜 좋아. 기름이 튀는 거 너무 무서워요. 어머. 조금 녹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무섭다. 그리고 썰어요.
저 혼자 먹을 점심을 준비하려고 이렇게 요리를 한다는 자체가 조금 저에게는 낯선 일이죠? 이 정도면 됐나? 맛있다 그랬, 많이 넣으라 그랬는데 많이 넣는다는 것의 개념을 제가 잘 모르겠네요. 일단 많이 넣기로. 그리고 파는 다시 냉동고로 쏙 들어갑니다. 자, 불을 조금 높여야 되겠어요. 냄새는 짱이에요. 냄새 완전 맛있어요. 제가 이렇게 하니까 맛있으면 꼭 한번 해보세요. 제가 하는데 요리 다들 잘하시니까 관심도 많으시고 다른 분들은 정말 쉽겠죠? 초등학생도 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초등학생도 가능한. 이게 파기름을 낸다고 하던가. 저는 좀 기름진 거를 좋아해가지고 고소한 거, 기름진다기보다는 고소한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이것도 맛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 생각해도 되게 웃겨요. 제가 요리 동영상을 찍다니. 유튜브는 참 우리에게 많은 거를 하게 만드네요. <laughs> 유튜브? 유튜브가 아니라 동영상이라고 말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보통 감자나 이런 거는 익으면 투명해지고 그러는데 이거는 투명해진 건지 안 된 건지도 사실은 잘 모르겠네요. 근데 이게 이제 성공하면 저 여러 사람에게 이제 이거를 제가 요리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죠? 불을 약간 줄인 다음에 거기서는 백종원님은 이렇게 한 곳에다 모으라 그랬거든요. 이런 거는 저도 알아요. 저도 그렇게 하거든요. 자, 계란을 3개를 도착합니다.
아, 색깔 좋죠? 아야, 얍. 스크램블드 에그 만들듯이 이거를 막 이렇게 휘저어요. 백종원 님이 그러는데 그 조미료 싫어하는 사람들, 저는 사실 조미료에 대한 반감이 없어요. 조미료 우리는 저는 안 넣습니다. 이런 분들은, 그런 분들이 만약에 굴소스를 쓴다 그러면 그거는 X래요. 왜냐면 굴소스 안에도 그걸 뭐라 그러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우리가 말하는 그 조미료 있잖아요. 그런 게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됐으면 다시 파랑 좀 이렇게 섞어서 상당히 느끼하고 맛있는 고소한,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불을 좀 높이고요. 불맛이 나는 거는 간장의 효과가 크다고 그랬거든요. 간장. 그래서 간장을 여기다 붓는데 간장이 졸을 때까지 이렇게 졸아야 돼. 졸아야 돼. 간장의 흔적이 없어질 때까지. 이렇게 해야지 불맛이 난대요. 졸아라. 제가 이렇게 맛있는 거를 먹으려고 그러는데 우리 코코는 왜 나는 안 주냐 이러면서. 이렇게 되면 되나? 왜 이렇게 까매지지? 이 불맛이 나는 게 이게 불맛이래요. 이렇게 졸인 다음에, 간장을 졸인 다음에 이걸 같이 섞어주라는 거죠. 그래야지 중국의 그 거리에서 파는 그런 그 맛있는 그런 게 이제 된다는 거예요. 제가 보기도 조금 색깔은 좀 비슷해지는 것 같네요. 제가 이걸 하는 이유는 뭐냐면, 사실은 이것저것 이렇게 블로그며 이런 거 할 때도 올리고 이런 거 한번 하기로 했으면 열심히 하긴 해야 되는데, 어떨 때는 그게 뭐가 고갈될 때 있어요, 아이디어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고소한데 잘 모르겠다. 맛은. 일단 불을 좀 줄이고 기름을 좀 더 부은 다음에 백종원이 말한 저희 밥이 지금 냉장고에서 나온 거라서 좀 차가워요. 밥을 얼만큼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할 때 항상 뭐 요리할 때는 뭐가 고민이냐면 양이 고민이야, 양이. 이렇게 했잖아요? 그 다음에 말하기를 주걱으로 꽉꽉 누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주걱이 만약에 이 목 부분이 약하면은 부러진다 그랬는데 역시나 맞네요. 플라스틱 주걱은 안 될 것 같아요. 철로 된 거 있잖아요. 철로 된 거. 철로 된 거를 가지고 눌러야지 의미가 없어요. 이거 지금 제가 만약에 이걸 꽝꽝 누르면 부러지게 생겼어요. 근데 이제 백종원님 같은 경우는 부러질만 하겠다. 남자들은 이거 하면 부러지겠네요. 저는 연약한 여자기 때문에 안 부러질 것 같아요. 소리는 맛있다. 냄새도 맛있고. 그러나 맛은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맛소금을 치라고 그랬기 때문에 한번 먹어볼까요? 먹어볼게요. 도대체 너는 무슨 맛이니? 궁금하구나, 얘야. 왜 이렇게 짜지? 짜요. 아, 어떡해. 맛소금을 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아, 미원을 칠까? 엄마가 항상 미원을 쳐라. 맛을 살리는 데는 미원이 또 최고죠. 어우, 짜. 여러분, 망한 듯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미원을 좀 쳐보겠어요? 정성이 부족했나? 왜 맛이 없지? 큰일 났어요. 이렇게 많이 해놓고 맛이 없으면 어쩌라는 거야. 잠깐만요. 한 번 더 맛을 보겠습니다.
아우, 짜. 짜지만 맛있어요. 짜지만 맛있다는 사실. 이럴 때는 밥을 좀 더 부어야죠. 이거는 어우, 짜라. 남겨놨다가 다 먹지 말고 남겨놨다가, 제가 이게 지금 저기가 레시피가 잘못된 게 아니라 뭐지? 아무튼 양을 조절을 좀 잘못했네요. 제가 저기를 너무 많이 썼어요. 그 간장을. 그러니까 간장을 하시려면 조금 조절을 하셔야 되겠네요. 제가 레시피를 그대로 안 했나? <laughs> 레시피대로 안 했어요. 요리 못하는 사람은 이렇게 자기 멋대로 하다가 맛에 실패를 하곤 하죠. 네, 근데 지금 밥을 어차피 계란도 좀 많이 넣고 파도 많이 넣었으니까 밥을 이렇게 많이 넣는 것도 나쁜 것 같진 않아요. 합리화 중입니다. 어때요? 너무 맛있게 생겼죠? 너무, 너무 좋다. 저 요리 동영상 앞으로 가끔 찍어야 되겠어요. 왜냐면 또 이렇게 또 예쁘게 차려입고 막 앞치마 입고 막 깔끔하게 하고 요리해야 될까봐 귀찮아서 사실은 지금 꼴이 엉망이거든요. <laughs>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불 껐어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요리 좀 잘 하기 싫어하시고 자신이 없다 이런 분은 저 이렇게 크게 한 입 먹어볼게요. 꼭 만들어 드세요. 맛있다. 오늘 찬조 출연한 국자. 너는 이제 설거지통으로 가.
자, 완성샷입니다. 양이 좀 많으면 남기면 되니까 저 혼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영상 끝! 안녕히 계세요.